오늘 점심 메뉴는 라면이다. 출출하던 차에 잘됐다 싶어 얼른 물을 올렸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만으로도 군침이 돌았다. 드디어 면이 익고 국물 냄새가 솔솔 풍기기 시작했다. 이때부터가 진짜 고비다. 조금만 더 끓이면 꼬들꼬들 맛있는 면발을 맛볼 수 있는데 기다리는 동안 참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다. 이럴 땐 차라리 불을 끄고 잠시 뜸을 들이는 게 낫다. 그러면 뜨거운 김이 날아가면서 좀 더 빨리 먹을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나 같은 경우엔 퍼진 면보다는 살짝 덜 익은 상태를 선호한다. 그래야 탱글탱글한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먹는 게 싫다면 아예 처음부터 푹 익히는 것도 나쁘지 않다. 대신 쫄깃한 느낌은 포기해야겠지만 말이다. 어쨌든 각자 입맛에 맞게 조리하면 그만이다. 단, 주의할 점이 하나 있다. 그건 바로 물의 양이다. 간혹 욕심부려서 물을 지나치게 많이 넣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절대 금물이다. 싱거워서 맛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냄비에 표시된 눈금만큼만 부으면 된다. 그리고 스프 양도 마찬가지다. 짜게 먹는 편이라면 모를까 웬만하면 절반 정도만 넣는 게 좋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말이다. 마지막으로 계란을 넣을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는다. 자칫 비릿한 맛이 날 수도 있기 때문이다.